촬영을 해놔야 돼. 근데 스트레이트 파마 하셨어요? <laughs> 네.
아니야. 염색했다니까.
아, 그래? 잘 먹겠습니다.
이름 정이냐고 저기서 한참 기다렸어. 30분.
안녕하십니까. 네.
어제 올려드렸는데
가죽 이렇게 안 먹지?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유, 잘 지내셨죠? <laughs> 안녕하십니까. 네. <laughs> 크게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저도 한 번도 안 가고. 네. 아, 달래. 1시간 정도 걸리네요.
한 시간 안 걸려.
네, 여기.
오늘 가요, 연구단체에서. 그래서 오늘 인사 못 드리러 가는 점 양해 드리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전 다른 동네는 못 가고 광남동만 왔으니까요. <laughs> 비밀로 해주시고. <laughs> 또 저 혼자 나왔는데 여기 같이 벤치마킹 가는 의원들이 저희 박상영, 오연주, 조혜란, 최서윤 이렇게 가거든요. 근데 다른 안 가시는 의원님들은 아마 찾아뵙고 인사드릴 거예요. 저희는 못 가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아주 잘 다녀오시고 항상 지역에서 일 최선에서 정말 저희보다 더 열심히 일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늘 함께하겠습니다. 건강히 잘 다녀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저기 기사님, 그 음악 좀 주시면 제가 노래로 대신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목소리 괜찮죠, 저? 네, 좀 잠긴 것 같아요. 이게 항상 행사할 때 동네 그 동민의 날 행사를 하지만 하늘이 돕는 광남동 1등이 된 것 같아요. 아침은 좀 쌀쌀하지만 행사하시기 아주 무척 좋은 날인 것 같습니다. 저 누군지 1분만 소개할까요? 네, 노래 안 시켜도 하는, 기분 좋아도 하는 그 강남 1동의 광주농협 태전 지점장 김계남 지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인사했죠. 여기 박줄 회장님하고는 아주 오래된 절친이고요. 이분이 복이 많네요. 진짜 날짜 잘 잡았네요. 하여튼 그 큰 사고 없이 좋은 추억들도 공유 많이 하시고 광주 시정 발전에 많이 좀 건의도 하시고 또 광주 시정 발전하면 또 농협이 할 일이 또 많이 있습니다. 저희는 농정과 관련해서 또 금융사업도 같이 병행하기 때문에 농협이 시정과 더불어서 협조하는 사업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농협 홍보도 많이 좀 기회가 되면 많이 할 텐데, 하여튼 오늘 아무쪼록 통장님들이 지역의 이제 대표시니까 또 좋은 많은 정보 들으시고 또 농협에 또 좋은 또 전달할 얘기가 있으면 전달도 해주시고 저희도 시정에 계속적으로 협조하고 참여하는 기관으로서 광주 발전에 이바지하고자 합니다. 오늘 좋은 행사하시고 좋은 추억 많이 만들고 오십시오. 감사합니다. 아, 여기 참 우리 저보다 막내 장지 지점장도 왔는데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짧게 하겠습니다. 저는 광주농협 장지 지점장 최시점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하루 건강하게 잘 다녀오십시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광남2동 협의회장 박주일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갑자기 좀 아무튼 이렇게 오늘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광주시 이통장 협회장을 맡고 있는데 오늘 작년하고 좀 또 틀리게 준비를 했어요. 그냥 이제 작년에는 동해시로 갔었는데 올해는 조금 가까운 데로 가려고 저 오크밸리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그 노래자랑을 준비를 하셨잖아요. 거기에 좀 선물도 준비했어요. 작년에는 없었는데. 그래서 선물이 조금 값이 나가요.
값이 나가?
처음에는 그런 거를 준비하려고 했는데 가져가기 힘들고 가져오기 힘들어서 <laughs> 저기 주머니에 쏙 들어가는 걸로 해서 조금 값 나가는 걸로 준비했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 그 회원권 추첨도 있어요, 저희가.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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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해서 이제 여러분을 드리려고 우리 통장 협회장님들이 십시일반으로 좀 내셔갖고 준비를 했으니까 많이들 참석해 주시고 재밌게 노시면 아마 오늘 하루 즐거우실 것입니다. 그리고 또 저기 소금산을 가는데 소금산이 조금 힘들어요. 제가 올라가 보니까 한 50분 정도 가는데 그 계단이 많더라고요, 거기가. 그래서 계단을 올라갔다가 출렁다리를 건너서 내려올 거니까 조금 힘드셔도 완전한 재미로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건강도 좋고. 아무튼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광남 2동 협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laughs>
역시 멋지네. 역시 멋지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광남이동협의회장 정혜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날씨가 어제 저녁 때 오늘부터 갑자기 추워진다고 걱정 많이 했어요. 근데 생각보다 춥지도 않고 날씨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 계신 통장님들 너무 복 받으신 것 같고요. 얼마 전에 1동도 치렀고 2동도 치렀고 동민의 날 행사 준비하시느라 진행하시느라 우리 통장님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고생하신 통장님들 위해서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앞에 박주일 회장님께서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저 그냥 짧게 하겠습니다. 오늘 즐거운 추억 만드시고 다치시는 분 없이 무사귀환하고, 그리고 광남 1동과 2동 통장협의회가 오늘 이런 자리가 흔치가 않잖아요. 그래서 1, 2동이 오늘 좀 같이 이동도 하고 행사 치르면서 좀 화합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광남 2동 총무팀장, 현재는 광남 2동 총무팀장 박찬이고요. 전직 광남 1동 총무팀장이었습니다. 네, 여기 오랜만에 함께 계신 분들 보니까는 많이 낯익은 분도 계시고 이제 막 처음 새로 계신 분들도 보이는데 오늘 하루 즐겁고 안전하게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강남 1동 서무 보고 있는 이희정 주무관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광남2동 서무 보고 있는 민수희이고요. 오늘 팀장님 말씀대로 안전하고 즐거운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 광남 1동 통장협의회 총무를 맡고 있는 조기환 인사드립니다. 여기 뵈니까 거의 다 알겠네요. 저는 이제 몇 분만 좀 초면이시고, 뭐 작년에도 같이 다녀오신 통장님들 계시고, 이동 통장님들 참 항상 고생하시고 참 애쓰십니다. 아무쪼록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되시고요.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강남2동 통장협의회 총무를 맡고 있는 김춘수라고 합니다. 아무튼 오늘 건강하게 잘 워크샵 진행해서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안녕하세요. 3, 4통 우남아파트 통장입니다. 오늘 하루 좋은 시간들 보내시기 바랍니다.
꽃 중에서 제일 좋은 꽃이요, 나리꽃이거든요. 나리꽃이 왜냐하면 나으리라고 이름 썼기 때문에요. 제일 큰 꽃이 나으리. 여기 어르신들 나오신들 어르신들 많으니까 나으리 갱신했습니다. 저는요, 성원 아파트 1단지 3통 통장 김덕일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 광남 2동 11동 통장 최인병이라고 합니다. 저도 그 워크숍은 처음이어가지고 이번에 좀 재밌게 같이 이렇게 좀 갔다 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광남2동 힐스테이트 5지구 20통장 박미선입니다. 이번 벌써 두 번째로 이제 광남 1동과 함께 지금 하는 시간인 것 같은데요. 이번 또 올해도 별탈 없이 재미있고 <laughs> 즐겁게 워크샵을 즐기고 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강남2동 17동 이편한세상 3단지, 2차 3단지 네, 통장 이윤영입니다. 지금 회계를 맡고 있고요. 예, 건강하게 저희 잘 다녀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광남 1동 장지 1통장 안경환입니다. 예, 오늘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예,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33통 통장입니다. 이하동문입니다.
안녕하세요. 태서열평 통장 유수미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즐거운 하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참나. 안녕하세요. GL 14통 통장 윤미연입니다. 오늘 즐거운 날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나가라고? 그러니까 앞으로 가야 되는 거야. 뭐 지금 하지 마.
안녕하세요. 쌍용아파트 8통 통장 홍순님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요 빨리 앞으로.
네, 서서 해야 돼. 안녕하세요. 장지삼통 이장 임진규입니다. 즐거운 여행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니 나가서 하셔야지 뭐 이름 알려고 이름 모르셔가지고 힘쓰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일하게 강남 2동의 통장을 맡고 있는데요. 제가 태어난 게 강남 1동에서 저희가 16대 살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강남 1동에서는 많이 좀 몇 분이 안 나오셨어요. 그러니까 농사철이고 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제가 생각했는데, 우리 강남 1동은 농사 짓는 사람이 없고 그러니까 좀 많이 나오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분동이 된 지가 제가 알기로 한 5년 됐는데 4년. 이게 이제 그래도 그때까지는 강남 1동, 아니 2동이 없이 그냥 강남동으로 해가지고 했는데, 그래도 이제 강남 1동, 2동이 나눠지니까 조금 이렇게 좀 분류가 되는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조금 안타깝고, 앞으로 혹시 기회가 돼서 하게 되면 영원한 강남동은 저기 1동, 2동이 아니라 하나의 강남동이지 이렇게 구분해서 하지 말고, 어차피 전철이 들어오든 발전이 되든 하게 되면 강남동이 전체 발전되는 거지, 강남 1동만 발전되고 강남 2동 발전 안 되고 그런 거 같지 않을 거니까 모든 합심해서 예를 들어 하게 되면 1동, 2동이 같이 합쳐서 발전에 앞장섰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가서 쟤는 이제 여기서부터 태풍 뚫어놨거든.
안녕하세요. <laughs> 장지팔동 금동아파트 김나연 통장입니다. 오늘 즐겁고요. 사고 없고 다친 사람 없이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광주에서 제일 좋은 그런 강남 2동, 강남 1동 그게 살고 있는 쌍용아파트 구통 통장 백운성입니다. 오늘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대전 오통 미진아파트 강말래입니다. 오늘 만나서 반갑고요. 돌아오시는 발걸음 가볍게 가볍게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강남 1동 7동 통장 남윤철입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예, 오늘 하루 즐거운 여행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태전 23통 통장 이도입니다. 저희 힐스테이트 구단지에 살고 있고요. 오늘 저기 같이 함께 광남 1동과 2동이 함께하게 돼서 정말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오늘도 많은 저기 지도 편달 부탁드리고 저기 몸 건강히 잘 같이 함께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광남 1동 장지 4통장 정명현입니다. 현대아파트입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대전 맞죠? <laughs> 네. 서울 5차 7통장 추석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대전 30통 통장 이장숙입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하세요.
맞아요.
잘 보이시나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쌍용 아파트 3단지 10통 통장을 맡고 있는 함경숙입니다. 현재는 지금 이제 부회장직을 맡고 있고요. 오늘 뭐 이제 지금 보니까 여러분들 다 아시는 분들이에요. 모르는 분들이 한 분도 안 계시네. 너무 반갑고 오늘 좋은 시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좋은 말씀도 감사합니다. 저희 광남 1동, 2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약소하게나마 이제 다과랑 커피를 준비를 했거든요. 드시면서 이제 담소도 나누시고 조금 더 깊은 이야기 원하신다 그러면 저희도 술과 안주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말씀 주시면은 저희가 바로 준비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